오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가상자산 시황 분석 및 뉴스를 전달하는 불롱체인입니다. 주요 시황 단신입니다. 오늘 오전 이더리움이 개당 삼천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더리움 창시자가 트루빗 기반 레이어 투 확장 솔루션 구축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비트코인 채굴 난이도가 십이 점 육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이후 최대폭 하향입니다. 사월 가상자산 거래소 현물 거래량이 약 십사억 달러를 기록하며 사상 최대치에 달했습니다. 삼월 대비 사십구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다음은 지난 이십사 시간의 주요 코인 마켓 시황 정보입니다. 비트코인은 전일보다 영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한 오만 팔천육십오 달러입니다. 이더리움은 이 점 칠삼 퍼센트 상승한 삼천삼십이 달러입니다. 리플은 이 점 일이 퍼센트 하락한 일 점 오구 달러입니다. 에이다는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한 일 점 삼오 달러입니다. 비트코인 캐시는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천삼 달러입니다. 이오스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한 육 점 칠이 달러입니다. 주요 메이저 코인과 알트코인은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요 뉴스입니다. 이용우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회 부의장이 가상자산 투자자 보호를 위한 법안을 이르면 다음 주에 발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스비에스에 따르면 이 의원은 이르면 다음 주 가칭 가상자산업법을 발의합니다. 업체가 신규 가상자산을 거래소에 상장시킬 때 발행 규모나 위험성을 자세히 적은 백서를 거래소에 꼭 내게 하고 가상자산 예치금을 금융기관 등에 별도로 보관해 투자자가 사기 등 피해를 당했을 때 구제받을 수 있도록 하자는 게 법안의 골자입니다. 또 거래소가 의무적으로 투자자 실명 확인을 하도록 해 자금 세탁 등을 방지한다는 내용도 담을 예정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터키 정부가 관보를 통해 자금 세탁 및 테러 자금 조달 관련 규정을 준수해야 하는 기관 목록에 가상자산 공급자를 추가했다고 밝혔습니다. 관계자는 이번 결정은 즉시 효력이 발생하며 터키 금융당국의 디지털 통화 보유 현황에 대한 조사 과정을 용이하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은행권이 가상자산 거래소에 연계계좌 개설을 위한 지침을 마련했습니다. 특금법이 지난 삼월 시행됐지만 금융당국이 내부 통제 등 실명 계좌 발급을 위한 가이드라인을 내놓지 않으면서 공동으로 검증 기준을 세운 겁니다. 가상자산 실명 계좌 권한을 쥐고 있는 은행권이 고강도 지침을 마련하면서 소규모 거래소는 물론 대형 거래소들도 퇴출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지침은 정보보호관리체계 아이에스엠에스 인증 여부, 특금법 의무 이행을 위한 조직 내부 통제, 체계, 규정, 인력의 적정성, 가상자산 사업자 대주주 인력 구성, 가상자산 사업자가 취급하는 자산의 안전성, 가상자산 사업자 재무적 안정성 등을 핵심 점검 사항으로 명시했습니다. 검증 체계를 갖춘 은행들은 최대한 깐깐한 심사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은행 관계자는 실명 계좌를 발급해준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사고가 발생하면 은행이 전적으로 책임져야 하기 때문에 거래소 계약에 대한 득실을 따지고 있다며 특금법 시행령에 따라 거래소 운영에 은행 검증이 필수 사안으로 변경된 만큼 많은 거래소가 문을 닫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프랑스 중앙은행이 최근 공식 성명을 통해 이번 주 초 유럽 투자은행이 발행한 일억 달러 규모의 디지털 채권은 씨비디씨 테스트의 일환이라고 밝혔습니다. 관계자는 해당 디지털 채권은 블록체인 기반 씨비디씨를 통해 결제됐다며 지난 이십칠일 이더리움 퍼블릭 블록체인상에서 이 년 만기 채권이 발행돼 다음 날 결제됐고 채권 매각은 골드만삭스, 산탄데르, 소시에테 제네럴이 주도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향후 몇 개월간 시장과 협력을 이어나가며 씨비디씨 관련 추가 테스트를 진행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중국 국무원이 앞서 발표한 불법자금 조달 예방 및 처벌 조례가 오월 일일부터 정식 시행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까지는 불법 자금 조달과 관련해 재테크 투자, 비금융성 담보, 피투피 대출 등을 고위험 분야로 지목하는 등 주로 인터넷 금융업을 주목해왔습니다. 중국 국무원은 이번 칠백삼십칠 호 규정의 제십구 조 이 항에서 주식, 채권, 펀드, 보험상품, 가상자산 등을 고위험 분야로 포함시켰습니다. 이상으로 오월 삼일 불롱체인을 마칩니다.